스케쳐스 신상 운동화 TOP 3. 세 가지 운동화 비교로 편안함을 찾으세요. 야, 이 스케쳐스 여성 스태미나 V3 운동화 진짜 좋아. 일단 디자인이 화이트 계열이라 어떤 옷에든 잘 어울려. 메모리 폼이랑 에어쿨 기능 덕분에 착용감도 완전 편해. 발에 딱 맞고 장시간 신어도 전혀 불편함이 없어. 메쉬 소재라 통기성도 좋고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. 운동할 때도 좋지만 데일리로 신기에도 완전 추천이야. 가격 대비 퀄리티가 진짜 훌륭해. 꼭 한번 신어봐. 이거 진짜 좋아. 스케쳐스 여성 스태미나 V3 에어쿨 메모리 폼 운동화 완전 추천해. 일단 착용감이 정말 편해. 메모리 폼 덕분에 발에 딱 맞고 걸을 때마다 부드러운 느낌이 들어서 운동할 때도 좋고 일상에서도 신기 좋아. 경량이라 무게도 가볍고 통기성도 짱이라 여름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. 디자인도 심플해서 어떤 옷에도 잘 어울려. 이렇게 편하고 스타일리시한 운동화 찾기 힘든데 꼭 한번 신어봐. 야, 이 스케쳐스 여성 에어쿨 메모리 폼 운동화 진짜 좋아. 디자인도 예쁘고 착용감도 짱이지. 여러 후기를 보면 정 사이즈로 사면 딱 맞고 발볼도 괜찮다는 의견 많더라고. 특히 메쉬 소재 덕분에 통기성도 좋고 여름에도 시원하게 신을 수 있어. 사이즈 고민하는 친구들은 한 사이즈 크게 사는 것보다 정 사이즈 추천해. 신어보니까 편안하고 무릎에도 부담 없어서 출근할 때도 좋겠더라고. 색상도 화면과 비슷하고 매일매일 신어도 질리지 않을 디자인이야. 운동화 찾는다면 이거 강추!